여러분 안녕하세요, 조누입니다. 오늘은 호시마치 스이세이가 아랫사람이 필리핀 혼혈이란 게 들통이 나가지고 난리가 났죠. 그런 지금 이 시각 가장 억울한 사람이 한 분 계십니다. 그게 누구냐? 바로 일본 자니즈 소속의 남자 아이돌인 사쿠마가 지금 제일 억울해하죠. 왜 억울하냐? 바로 이분이 호시마치 스이세이 팬으로 유명한데 개인 방송에서 스위치 게임을 하다가 스이세이가 로그인했습니다. 띠링띠링 하고 방송 화면에다가 이게 노출이 된 거야. 그랬더니 이 사쿠마가 깜짝 놀래가지고 급하게 방송을 종료를 합니다. 그런 다음에 이 두 사람이 사귀는 거 아니냐고 스캔들이 터졌죠. <laughs> 근데 진짜 억울하죠. 사쿠마는 진짜 아니라고 했는데 사람들이 안 믿었어요. 그쵸? <laughs> 진짜였는데. 야, 지금 생각하면 진짜 미안한 짓 했죠. 야, 정말 한치의 거짓도 없이 진실만을 말했는데 그 누구도 아무도 안 믿어줬던 거야. 아휴. 여튼 이제 스이세이의 정체가 밝혀지고 억울한 누명을 벗게 되셔서 정말로 다행입니다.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!